마구마구 유지.
무쇠팔 최동원 선수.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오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볼에 스윙합니다. 헛스윙.
투수 공이 좋으면 볼이라도 이렇게 배트가 따라 나오거든요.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세이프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10승 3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타석의 김봉현 선수입니다.
해태의 원년 멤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마운드의 이대진 선수입니다.
변화무쌍한 변화구, 마운드의 카리스마 이대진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공끝이 좋아요. 저런 공은 타자가 치기 힘들죠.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타석의 박재홍 선수입니다.
박재홍 선수 타석에서 눈빛 보세요. 투수들 생각해서 승부해야죠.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호타준족 김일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루 센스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유격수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투수 1루 아웃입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박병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키움의 4번 타자 박병호 선수 4년 연속 홈런왕을 기록했을 정도로 타고난 힘을 가지고 있고 메이저리그도 진출했었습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리궁뎅이 김성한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10승, 3할 타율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거 아닌데요. 오늘 강도가
타석에 김종국 선수입니다.
빠른 발과 센스 있는 수비를 보여주는 김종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중견수 뜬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아, 파울입니다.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주자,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읽었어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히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타석에 홍성흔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오바맨, 만능 스포츠맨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멈춰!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2-2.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1루 쪽 땅볼. 아웃! 아웃입니다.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 정확한 타격, 강력한 파워가 일품인 전준우 선수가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3볼 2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이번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타자가
경기 종료됩니다.